아빠가 너만 하는 데는 나이야. 우리 애도 일도 대모요 말어 어 주세요. 선생님 더더 마하시지 어머니. 하지만 아기 대모는 멀리서도 울던 놀이터에서 놀던 새달이 있었어요. 밤에 돼서 아기 대모는 몰래 갔다 빠져나 다시 놀이터에서 가서 놀았어요. 둘째 낮에 같이 놀다 아기가 장난감을 사들여 놀이터로 들여왔어요. 에, 안, 안, 아기 대모이 아기야 한때 마음을 쳐 놓았어요. 아기는 대모, 아기 대모이 위로해 주었어요. 너희 엄마 정말 무섭게 했다 하더라. 내 엄마는 하터 무지 혼난.